자 작센 마무리합시다. 이제 얼마 남았습니다. 섬나라 해적 새끼들만 남았는데. 영국만 나왔죠. 내부대가 상륙합니다, 내부대. 이제 족가라고 하고 이제 그거 하는 거죠. 공격해야죠.

스파냐 방면에 한달이 많이 하세요 식스요? 그게 최신작입니까? 그를 터도 점령했고. 3대는 괜찮고, 서영 씨, 안녕하세요. 적자가 20만 달러면 나라가 망한 거 아님? 아니 세상에 런던을 포위하다니? 도지 여기 왜 이렇게 많이 있지? 저게 왜 이렇게 많이 몰려있지? 자, 끝입니다 72개 영토. 작센입니다 작센 작센이고 카이저 대통령인데 왜 카이저지? 어, 어쩌다 보니까, 어쩌다 보니까, 그, 혁명도 일으키게 되고, 뭐, 어, 제가 의도한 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게임은 좀 어려웠던 게, 여기, 여기가 작세는 시작 지점입니다. 드레스턴이 여인데 베를린에 있는 프로이센하고, 그 다음 남쪽에는 웨스터라이가 협동을 해와요. 왼쪽인, 오른, 왼쪽에 있는 이제 헬센도 그렇고, 아무튼 양사방에서 협공을 해오는데 그거를 여기서 막기가 많이 힘듭니다. 이게 미드블투처럼 기적적인 교환비를 보이면서 할수 있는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나폴레옹은 반드시 이제 몇백명씩 죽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걸 보충하거나 그게 힘들어가지고 그래서 저는 남쪽으로 왔습니다. 남쪽으로 프라 약탈하고 이제 남쪽으로 쭉 내려가서 빈 약탈하고 또 내려가서 빈 내가 약탈 못했나? 뭐 아무튼 자그레브에 정착해서 자그레브에서 자그레브에서부터 빈 먹고 이제 그렇게 시작을 했었습니다. 어, 아, 무튼 쫄이 없습니다. 작센으로 여기 지역을 수호하면서 이 지역을 지키면서 살려 그러면 사람들이 또 만들어 놓은 팁이 있어요. 처음에 이제 혁명을 일으켜 가지고 그 혁명군 가지고 플레이라는 방법이 있어요. 그 혁명군이 이제 아군으로 합류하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브란덴부르크를 점령하고 프로이센처럼 하면 된다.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뭐 고렇게 해도 괜찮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혁명이 렇게 가나 그런 게 별로 마음에 들지 않아서 그냥 쭉그어디 남쪽으로 남천에서라도 파천에서라도 아무튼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해봤습니다. 자, 정부는 요렇고 내각은 요렇고 육권성이 새끼 왜 이래? 기술은 하다 보니까 대학들이 많아져서 많이 연구하게 됐어요. 처음에 작세는 대학이 없기 때문에 네, 대학이 없기 때문에 그뭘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죠. 나중에 이제 빚 먹고 주변 나라 먹고 하다 보니까 이제 대학들이 많이 생겨가지고 그걸로 연구를 따라잡을 수 있게 했더라고요. 빈이 참 좋은 땅입니다. 빈이 늘늘 늘 게임하면서 느끼지만은 되게 좋은 땅이고 빈 주변에 또 베네치아나 바이에른 같은 곳도 있기 때문에 여기 약탈해서 이제 돈 벌기도 되게 좋습니다. 아니면 부에미아 같은 것도 있죠. 여기도 약탈하면 돈 나오고 멀리 간다 그러면 이제 브란덴무릎까지도 통하고 그러니까 되게 좋은 곳입니다. 다만 이게 결국 그래서 저는 러시아하고 그 다음에 얘들 대불 동맹을 먼저 밀었는데 대 프랑스 동맹을 밀고 나니까 이제 역시 프랑스만 남잖아요, 그국죠영국영국은뭐 아무것도 안 하고 있고 프랑스만 남는데 그 프랑스 한국상대한기에서 한국에서 한국에서 한에좀 그게 에 골치 아팠다. 한국 말고는 국에서한건없서 한국에서 한국자서한작에서 한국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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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에 해볼만한건 이제 거의 다 해봤고요 마지막으로 저 누구예요 스베리에 놈들이죠 스웨덴 걔들로 마지막으로 하고 이제 나폴레옹은 방송을 정말로 다 끝낼까 싶어요 속 플레이란에서 이제 소국으로 지금 몰아서 하고 있는데 뭐 스베리에 놈은 있다가 조금 쉬다가 있다가 하제 하죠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 제 방송 유튜브에 닮아시안TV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이따 다시 뵙겠습니다 프로이센요 프로이센은 그냥 그저 그렇습니다 프로이센은 웨스터라인에 러시아하고 동맹 맺으면 쉽구요 제가 플레이했던 것처럼 러시아를 맨 처음에 치면은 게 어려워집니다 자 방송 종료할게요